백 점 만점에 굴전 가봅시다. 굴을 물에 넣어 씻어줍니다. 굵은 소금 뿌려서 씻어주고 흐르는 물에 두세 번 더 헹궈요. 파프리카 준비해서 심지 빼주고 얇게 채 썬 다음에 잘게 다져주면 됩니다. 빨간 파프리카는 당근으로 대체 가능해요. 노란 파프리카와 같이 채 썰고 다지기. 깨끗이 씻은 굴은 넓은 그릇에 넣어 부침가루 한 큰술 넣고 섞어줍니다. 사실 비닐봉지에 넣고 흔드는 게 제일 간편하죠. 계란물에 굴 넣고 계란물 묻혀서 바로 팬에 오일 두른 채 튀겨줍니다. 숟가락을 이용하면 계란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. 중약불에서 굽다가 굴은 오래 익히지 않으면 물이 생기기 때문에 약불로 오래 익혀줍니다. 뒤집고 굴전 완성! 참 맛있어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